오늘은 제가 매실 발효액을 담급니다. 여러분들이 얼핏 보시면 어? 이렇게 익은 매실로 담그는가 라고 궁금해 하실 겁니다. 그런데 이건요, 제가 오 년 전인가요? 강원대 그 특약용 과정을 다니면서 배운 대로 그 뒤로 이렇게 아주 담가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즉 매실은 청매실이 아닌 칠십 퍼센트 이상 익은 매실을 쓰고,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설탕 대 매실 일 대 일이 아니고 저는 설탕을 오십 퍼센트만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대신 작년도 발효액을 넣고요. 조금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소금을 처리하죠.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담가서 이제 숙성을 시켜 가지고 먹게 되는데, 아주 여러분들도 새로운 방법, 일 대 일이 아닌 일 대 영 점 오가 되겠죠. 이 방법을 끝까지 보셔서 설탕물이 아닌 진짜 매실액을 제대로 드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일단 매실을 먼저 까야겠죠. 아, 저는 씨를 발라서 합니다. 씨 속에는 아미고달린이라는 독소가 있다고 그러죠. 얘가 이게 익으면 자꾸 나오기 때문에 얘를 피하기 위해서 아예 씨를 저는 발라서 합니다. 드디어 작업이 끝났습니다. 얘가 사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고요. 얘가 칠백 그램입니다. 이 사 킬로그램짜리에는 설탕이 오십 퍼센트 들어가고 이 킬로그램가 들어가겠죠. 이 킬로그램가 들어가고 얘는 삼백오십 그램이 들어가는데, 이제 먼저 이게 지금 이 여기에 이제, 어, 오백 그램짜리로 이제 이게 지금 저울이 일 킬로그램 뿐이 안 되기 때문에 이, 이 상자 무게가 있어서 이 그릇 무게가 백사십 그램 있어서, 음, 오백 그램을 했어요. 음, 여기서 특이한 것은 장령도 원액입니다. 이 원액은, 어, 제가 일주일 전에 꺼내서, 어, 미생물을 넣기 위해서 물을 삼 배로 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여기는, 음, 얘가 사 킬로그램이기 때문에, 어, 십 퍼센트, 사백 그램, 사백 씨씨죠. 음, 매실액에, 어, 먼저 뿌려줍니다. 그러면, 음, 훨씬 더 설탕이 흡착이 잘 되겠죠. 이렇게 뿌려줍니다. 이렇게. 착착 달달 붙을 겁니다. 이제 이게 오백 그램이니까 예, 총 설탕 이 킬로그램를 넣는데, 어, 일 키, 일 킬로그램는 먼저 여기 이제 넣고요. 넣고 그 다음에 일 킬로그램는 제일 위에 그냥 싹 뿌려줍니다. 설탕, 저기 소금과 같이요. 자, 일단 오백 그램을 넣습니다. 다시 또 오백 그램 넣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이제 일 킬로그램가 들어가는 겁니다. 일 킬로그램. 일 킬로그램를 넣고 일단은 섞어야죠. 원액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설탕이 아주 잘 붙습니다. 이렇게. 이제 이렇게 된 상태에, 어, 이런 상태에 이제 여기에 다시 일 킬로그램를 위에 이제 뿌려주게 되죠. 이 위에를 이렇게 이제 해주고요. 이후에, 어, 이후에 소금을 이제 이십 그램을 넣어주면 됩니다. 소금 이십 그램.
이거까지 합쳐서 어, 이십 그램을 이제 위에 뿌려줍니다. 그래서 음, 이렇게 그 소금을 뿌리는 이유는 유해 잡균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. 어, 발효는 이십오 도에서 오 일 정도 되면 일어납니다. 어, 그때까지는 이 상태를 그대로 두어야지, 예, 건드리면 유해 잡균이 들어가서 발효를 망칠 수가 있어요. 이 발효라는 것은 미생물이 설탕을 먹고 유기물을 분해해서 우리 몸에 유익한 유기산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되어야겠죠. 즉 효소가 호기성 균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, 어, 면포로 이렇게 병 입구를 씌워가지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시고, 이제 발효가 시작되는 한 오 일 후부터는 이 나무 주걱으로 하루나 이틀 걸려서 아래 위를 완전히 저어주는 겁니다. 그런데 <laughs> 공기가 안 통하게 꽉 틀어막아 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남아있는 건 설탕물만 있게 되겠죠. 네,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다시 이렇게 면포로 씌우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예, 다시 말씀드리지만, 어, 이십오 도에서 한 달 정도 되면 발효가 이제 완료될 겁니다. 이때 되면 그 아래로부터 올라오는 공기방울이 현저하게 줄어들 거예요. 어, 이때 이제 걸러서 십이 도에서 한 십오 도 되는 곳으로 옮겨서 이제 숙성을 시키면, 아, 맛과 향이 살아있는 아주 맛있는 매실 발효액을 맛보시게 될 겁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이, 이 영상을 보시고 매실 발효액을 담글 시기는, 음, 늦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꼭 이 영상을 기억하셨다가 다음 기회에는 일 대일로 담그셔서 설탕물을 드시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영상, 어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